자, 대구광역시 선수는 505점으로 마무리를 짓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대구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지금 첫 게임을 너무 저조한 성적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옆레인에서는 또 경기도 A팀과 전라남도 A팀의 선수들의 경기가 진행 중인데, 확실히 저희가 간단하게 지금 점수를 눈으로 체크해봐도 요 11번과 12번 프레임에서, 12번 레인에서 경기를 펼친 부산과 대구 선수들과는 좀 점수가 확연히 좀 차이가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보입니다.
네.
지금 아직 투구가 진행 중인데 경기도 선수들은 600점대를 지금 넘어 있어요.
네, 600점대. 네네.
경기도 임원준 선수 투구 진행 중인데요. 마지막 이 핀이 넘어갈 때 넘어갈 때 넘어가지 않는 그런 또 모습도 있었고요. 자, 지금 경기도 선수들 아직 이 마지막 선수 김택환 선수의 투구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김택환 선수 지금 또 점수판을 살펴보니까 스트라이크를 몇 번 연속 기록했는지 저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다행이네요. 네. 네, 김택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21년도 말레이시아 농아인 올림픽에서 3인조 금메달을 땄던 선수예요. 네, 3인조, 5인조에서 금메달을 따면서 2관왕을 했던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김택환 선수 스페어 처리, 굉장히 진지한 표정으로 투구를 했습니다.
네. 정말 성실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군요.
훈련할 때도 그렇고 자기 관리가 좀 철저한 선수죠. 네.
자, 김택환 선수의 투구 스페어 처리가 됐고요. 김택환 선수는 지금 포베가를
예, 예, 포백어로 하면서 지금 220대 점수를 지금
기록을 했었고요. 자, 그리고 김택환 선수 이제 마지막 투구가 되겠습니다.
네, 살짝 엄지가 걸리면서 볼이 좀 밀려가네요.
네, 7개 핀이 쓰러졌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경기도와 전라남도 선수들의 첫 번째 투구, 첫 번째 게임까지 모두 저희가 살펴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오늘 금메달의 주인공이죠. 경기도 A팀의 이재기, 임원준, 김택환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김택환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메달과 기념품이 지금 수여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김택환 선수도 큰 신장에서 나오는 그런 좋은 투구를 바탕으로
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또 경기를 또 완벽하게 가져오는 모습이었고요.
그럼 양쪽으로, 예.
다시 한번 이 금운동을 또 수상한 선수들에게 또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네요.
네네.
12번 레인의 광주광역시 A팀입니다. 광주광역시 A는 전영아, 박금옥, 마은혜 선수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광주의 전영아 선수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광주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쉽게 개인전 4위를 기록했던 박금옥 선수. 자, 연속해서 광주 두 명의 선수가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대구의 이은정 선수 조금은 아쉬운 투구가 나왔고요. 광주의 세 번째 마은혜 선수 9개 쓰러뜨리기도 했습니다. 자, 마은혜 선수의 첫 번째 프레임 스페어 처리 성공. 전영아 선수 첫 번째 프레임 투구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했었고요. 이번엔 10번 핀이 나중에 쓰러지면서 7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9개를 쓰러뜨리는 두 번째 프레임이었습니다. 네, 부상으로 인해서 최근에 좀 국가대표에 승선하지 못하는 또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자, 전영아 선수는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냈습니다. 광주의 마은혜 선수 좋은 코스인데 7번 핀이 쓰러지지 않았어요. 마은혜 선수의 두 번째 투구. 마지막에 7번 핀을 건드리면서 스페어 처리 성공하는 마은혜 선수. 전영아 선수입니다. 공이 잘 휘어져 들어갔어요. 10개 모두 쓰러졌습니다. 스트라이크. 강하게 또 뿌렸어요. 이번엔 1번 핀을 정직하게 맞았습니다. 그리고 전영아 선수의 지금 여섯 번째 프레임 두 번째 투구도 상당히 처리하기 까다로운 타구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두 개 모두 쓰러뜨리면서 스페어 처리. 전영아 선수의 일곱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 박금옥 선수의 일곱 번째 프레임 손에서 볼이 떠났어요. 스트라이크예요. 스트라이크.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여덟 번째 프레임 전영아 선수 힘차게 뻗어갑니다. 그리고 10개의 핀이 모두 쓰러집니다. 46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흔의 선수의 9번째 프레임, 이 투구는 모든 핀을 쓰러뜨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 금메달의 주인공이 바뀌었습니다. 부산광역시를 제쳐내고 4위에 기록했었던 광주광역시 A팀이 이 네 번째 게임에서 무려 681점을 기록하면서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마지막 게임 역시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 게임에서 분명히 달라질 것이다 라는 예상을 했었는데 그 예상을 또 정확하게 반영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